네, 오늘 출연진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셀럽티비 라이브 쇼를 위해서 다들 단단히 준비하신 것 같아요. 무대마다 정말 함성이 폭발적인데, 하지만 잠시 후면 이분들 때문에 더 큰 함성으로 공연장이 가득 찰 것 같습니다. 비주얼과 실력 모두를 겸비한 2019년 가장 주목받고 있는 최고의 루키죠. 제 옆자리가 허전한 걸로 봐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. 이 무대를 기다리신 만큼 여러분들의 큰 함성으로 이분들을 불러볼까요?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여러분들은 이분들의 이름을 외쳐주세요. 알겠죠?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